1330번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확률을 100C 아래 2분의 1의 100승 했는데 얘는 나눠 써야 되지. 2분의 1의 R승 2분의 1의 100-R승 돼 있는 게 계산돼서 2분의 1의 100승이라 했지, 맞지? 그래서 얘를 보는 순간 이 확률 변수 x가 누굴 따르고 이항분포를 따르고 시행 횟수는 100이고 일어날 확률은 2분의 1이라는 걸 쓸 수 있어야지, 맞지?
네.
자, 이렇게 될 때 시그마 R은 40에서 65까지 1-P X는 R 이 값을 구하래. 맞지? 자, 40부터 40, 41, 42, 43 해서 65까지 들어간다고, 맞지? 그럼 이 시그마는 <clears throat> 자, R이 40일 때 이건 얼마야? 요 자체에 딱 들어가니까, 맞지? 1 마이너스, 자, 이렇게 되지. 1 마이너스 P X는 40 더하기, 맞지? 또 1 마이너스 P X는 41 더하기 1 마이너스 P X는 65. 이걸 하란 말이지. 1이 몇 개 있어? 26개.
아, 네.
40부터 65까지는 26개잖아, 맞지? 그러면 26 마이너스 묶어내면 X는 40, X는 41, X는 얼마? 65. 이렇게 해야 맞지? 26에 아, 너무 많아. 뭐? 연속 확률 변수를 따르겠지, 맞지? 정규분포 따라오겠지? 마이너스 확률 40에서 X가 어디까지? 65까지 되겠네, 맞지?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얼마? 50에 5의 제곱. 표준화 26 마이너스 확률 마이너스 10에 5 나누니까 마이너스 2에서 3까지가, 맞지? 그러면 확률 분포 표 보면은 얘는 2랑 3이랑 더하지, 맞지? 26 빼기 2랑 3 더하면 어떻게 되지? 0.9759 빼면 되겠지, 맞지? 됐지?